안녕하세요. 법률사무소 기린의 건설분쟁 전문 변호사 최은영입니다. 원사업자분들도 그렇지만 하도사분들께서도 공사계약 체결하고 현장에서 열심히 일하고 있었는데, 그래서 아, 우리 이 공사 다 하면 어느 정도 남겠구나 라고 생각해서 어, 공사 준비하고 막 인부도 자재도 이렇게 실투입비를 많이 들여가지고 공사하고 있었는데 갑자기 현장에서 나가라 그러면서 이제 트집을 잡기 시작을 하죠. 공사가 지연이 됐다는 둥, 공정관리를 못했다는 둥, 그리고 이제 공사한 부분이 하자가 있다는 둥, 뭐 이런 소리를 막 하면 난감하고 더 나아가서 손실을 떠안게 되는 상황이 발생하게 되는데요. 이럴 때 대처를 똑똑하게 잘 하셔야 우리가 손해를 배상받을 수가 있습니다. 원래 부부도 헤어질 때 똑똑하게 대처를 하셔야 큰 손실을 막으실 수가 있는 거거든요. 그게 정말로 중요해요. 그래서 공사 현장에서도 잘 나와서 우리가 손해를 좀 보전받을 수 있다면은, 아, 그래, 이렇게 된 게 차라리 잘 됐다 라고 생각할 수도 있는 부분이거든요. 그럼 어떻게 하셔야 되냐면요. 먼저 그런 통지를 받으셨을 때 지금 우리의 상황을 열심히 내용 증명으로 작성해서 보내실 필요가 있습니다. 아, 이렇게 억울하게 지금 현장에서 해지 통보를 받고 우리가 공사를 잘못했다, 이렇게 사실관계가 다른 내용을 상대방이 주장하고 있을 때는요, 지금 그것이 아닙니다 라는 거를 우리의 입장, 그리고 지금까지 거쳐온 사실관계를 정리해서 보내놓을 필요가 있어요. 이거 굉장히 중요해요. 왜냐하면 나중에 소송에 갔을 때 우리 입장을 분명히 해놓은 이 내용 증명 하나가 법원이 봤을 때, 아, 하도급사 입장에서는 이런 상황이었구나. 어, 혹은 이제 우리가 이제 억울하게 이제 해지를 당한 입장이 원청사라면은 이 원청사 입장에서는 아, 다 이 공사 지연의 사유가 발주자 귀책으로도 있었는데 발주자가 이렇게 억울하게 트집을 잡고 있었구나 라는 거를 법원이 알 수가 있거든요. 근데 이런 자료를 전혀 안 해놓으시면 어, 법원에서 봤을 때는 아, 상대방이 계속해서 이거 공사 잘못됐다, 뭐 니네 때문에 손해봤다 해가지고 하고 있는 동안 아무 말도 안 하지 않았냐. 그럼 그 상황에서 상대방이 손해를 입었으니까 우리가 그거를 배상해줘야 되는 거 아니냐, 이런 생각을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우리 입장을 잘 정리하는 게 무엇보다 중요하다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요. 내용 증명의 내용은 지금 우리가 언제 공사에 착수해서 지금까지 공사를 수행하는 동안 이런 이런 문제가 있어서 공사 기간이 연장될 필요가 있었습니다. 즉, 우리 때문에 공사 지연된 게 아니라 현장 상황 때문에 혹은 발주자 귀책으로 어, 공사가 지연된 거 아닙니까? 라는 사유를 전체적으로 쓰는 거죠. 그리고 우리가 공정관리를 못한 것이 아니라 원청사 현장 소장이 자꾸 바뀌었다거나 아니면 현장에서 뭐 허가가 안 났네 어쩌네 하면서 공사 중단 지시가 있었다거나 우리가 항변할 수 있는 사유들을 그 내용에 꼼꼼하게 쓰시면 돼요. 우리는 계약상 의무를 성실하게 이행하고 있었습니다.
라는 것을 정리를 해주시고, 그리고 향후에 어떻게 하고 싶은지도 같이 넣으셔야 돼요. 우리는 이 사건 공사를 계속 이행하도록 하겠습니다. 혹은 이 현장에서 아 이제 더 이상 억울해서 나도 공사 안 하고 싶다 하실 때는 우리 귀책이 아닌 사유로 당신이 일방적으로 계약을 해지하고자 한다면은 손해배상을 해주십시오 라는 얘기까지 쓰시면 돼요. 그래서 이렇게 우리 입장을 내용 증명으로 먼저 잘 정리해서 보내놓고 상대방이 어떻게 나오는지를 보는 거죠. 우리가 일단 그런 내용 증명을 보내면 상대방도 아, 만만치가 않구나. 아, 법을 좀 아나? 이런 생각을 할 거예요. 그래서 상대방이 아, 그래도 나는 끝까지 계약을 해지하겠다. 아, 현장에 들어오지 마라 라고 주장을 한다면 우리가 억지로 그 현장에 들어가서 공사를 할 수는 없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당신이 일방적으로 계약을 해지했기 때문에 우리가 입은 손해를 배상 청구하겠습니다. 그래서 어떤 대금을 청구할 수 있냐면요. 우리가 공사를 팔십 퍼센트 했다라고 한다면은 이 팔십 퍼센트 공사 부분에 대한 기성대금, 못 받은 부분에 대해서 청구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우리가 향후에 남은 공사를 모두 수행했을 때 얻었을 이익 상당액, 나머지 이십 퍼센트 공사는 공사를 수행하지 않았지만 우리가 얻었을 이익 상당액을 받음으로써 손해배상을 받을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런 이익 상당액도 청구할 수가 있겠고, 그리고 상대방 귀책으로 인해서 공사가 좀 지연됐다면 우리가 지연된 기간만큼 공사를 더 수행함으로써 발생된 추가 공사 대금이 있겠죠. 이런 부분도 청구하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어, 현장이 마무리되고 나왔다라고 할 때는 상대방이 대부분은 자발적으로 기성대금이나 손해배상금을 주지를 않죠. 네, 그래서 어쩔 수 없이 네, 소송을 통해서 방금 말씀드렸던 기성대금, 그다음에 손해배상금, 추가공사대금 이런 것들을 민사소송으로 청구해서 받으실 수가 있겠고요. 그리고 민사소송에서 승소하기 위해서는 당시까지 우리가 공사한 부분을 잘 보여줄 수 있는 자료를 반드시 잘 확보하셔서 나오셔야 돼요. 현장에서 막 이렇게 컴퓨터 같은 거 다 놓고 나오시면 안 되고요. 아, 작업일보, 출력일보, 그 다음에 기성 청구한 내역, 우리가 공사했던 부분에 대한 사진, 동영상 이런 것들 기본적으로 다 챙겨주시고, 그리고 추가 공사에 대해서 주고받은 게 있다면은 공정회의록, 그리고 추가 공사 지시가 오고 갔었던 문자 메시지, 카톡, 공문 같은 것도 다 잘 챙겨두셔야 나중에 소송에서 무리 없이 이기실 수가 있습니다. 공사 해지 통보 갑자기 받으셨을 때 너무 난감하고 그리고 힘드실 텐데 이 영상 참고하셔서 똑똑하게 대처하셔가지고 나중에 소송에서 손해배상까지 다 받으실 수 있기를 제가 진심으로 바라면서 오늘 말씀드렸고요. 오늘 영상도 도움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 궁금하신 사항은 댓글이나 법률사무소 기린 네이버 카페 통해서 질문 주시면 제가 성심성의껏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저는 다음 시간에 더 유익한 영상 만들어서 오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